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저입니다. 오늘은요, 테슬라 FSD의 그 유명한 매드맥스 모드가 드디어 규제 당국의 레이더망에 포착됐다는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싶으시죠? 자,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태조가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테슬라의 매드맥스 모드가 NHTSA, 그러니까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의 관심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매드맥스 모드가 나온 이후로 처음으로 규제 당국이 공식적으로 관심을 보인 거거든요. 자, 여기서 잠깐 매드맥스 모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좀 드릴게요. 몇 주 전에 테슬라가 FSD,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 Supervised에 완전 새로운 speed profile을 하나 추가했어요. 그게 바로 매드맥스 모드예요. 이게 얼마나 빠르고 공격적이냐면요. 기존에 가장 빠르다고 알려진 Hurry 모드, 그러니까 급하다는 뜻의 Hurry 모드를 완전히 제쳤어요. 이제 FSD가 제공하는 speed profile 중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공격적인 게 바로 이 매드맥스 모드가 된 거죠. 이 기능은 FSD 버전 14.1.2와 함께 출시됐는데요. 테슬라가 더 공격적인 운전 스타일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새로운 모드를 찾고 있다는 건 이미 업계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이었어요. 숨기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출시할 때 release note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요. 제가 직접 읽어드릴게요. 새로운 speed profile 매드맥스를 소개합니다. Hurry 모드보다 더 높은 속도와 더 빈번한 차선 변경이 특징입니다. 와, 이거 보자마자 테슬라 오너들 완전 난리 났죠? 근데 이게 진짜 설명대로 작동했어요. 이 기사를 쓴 조이 클랜더 기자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대요. 그 경험담이 진짜 생생한데요. 매드맥스 모드는 정말 공격적이고 빠르고 심지어 기자가 지금까지 경험한 가장 힘든 교통 패턴 중 일부와 비슷하게 운전했대요. 와, 이게 얼마나 격렬하게 달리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일반 고속도로 주행에서는요, 매드맥스 모드가 도로에서 가장 빠른 차 중 하나였대요. 그리고 출퇴근 시간대 러시아워 교통 상황을 헤쳐나가는데도 완전 적합한 버전이었다고 하고요. 기자가 직접 영상도 찍었는데 그 영상을 보면 진짜 얼마나 빠르고 공격적으로 달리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테슬라 오너들은 이 기능을 진짜 좋아하고 매드맥스의 주행 패턴도 완전 만족스러워하는데 이번에 NHTSA가 개입한 거예요. HTSA는 현재 테슬라와 연락을 취하고 있으며 추가 정보를 수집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 NHTSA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정확하게 읽어드릴게요. 운전대 뒤에 있는 사람은 차량 운전과 모든 교통안전 법규 준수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무리 FSD가 자율주행이라고 해도 결국 최종 책임은 운전자한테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매드맥스 모드는 물론이고 다른 스피드 profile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운전자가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두 다른 운전 스타일에 맞춰져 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테슬라 FSD의 스피드 profile 라인업을 전부 설명해 드릴게요. 매드맥스는 물론 가장 공격적이죠. 근데 반대편 끝에는 뭐가 있냐면요. 슬로스 모드랑 standard 모드가 있어요. 슬로스는 나무늘보라는 뜻이잖아요. 이 모드들은 훨씬 더 보수적이고 안전지향적이에요. 그래서 빠르고 격렬한 버전이 불편한 사람들한테는 이쪽이 훨씬 더 적합한 거죠. 생각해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출근길에 빨리빨리 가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매드맥스가 완벽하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안전하고 여유롭게 가고 싶어 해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나 조심스러운 성격의 운전자들은 슬로스나 standard가 딱 맞는 거예요. 테슬라가 이렇게 다양한 옵션을 제공한다는 게 정말 똑똑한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번에 NHTSA가 왜 개입했을까요? 제 생각에는요, 매드맥스라는 이름 자체가 좀 자극적이잖아요. 영화 매드맥스 아시죠? 완전 무법천지의 폭주족들이 나오는 그 영화요. 그 이름을 붙였다는 것 자체가 이미 공격적이고 빠른 주행을 연상시키거든요. 게다가 실제로도 hurry 모드보다 더 빠르고 차선 변경도 더 자주 한다고 공식적으로 명시했잖아요. 규제 당국 입장에서는 이게 좀 걱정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자율주행 기술이 아직 완벽하지 않거든요. FSD도 supervised, 그러니까 감독이 필요하다고 이름에 명시되어 있잖아요. 근데 매드맥스 모드가 너무 공격적으로 달리면 혹시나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러면 테슬라는 물론이고 자율주행
산업 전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사실 테슬라의 FSD는 지금까지도 계속 논란의 중심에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미래의 기술이고 혁신적이라고 칭찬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아직 안전하지 않다고 우려하거든요. 그래서 NHTSA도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을 계속 모니터링 해왔고요. 이번에 매드맥스 모드가 나오니까 바로 관심을 보인 거예요. 근데 재미있는 건요, NHTSA가 지금 당장 매드맥스 모드를 금지하거나 제한하겠다고 말한 건 아니에요. 그냥 추가 정보를 요청하고 있을 뿐이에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안전장치는 뭐가 있는지, 운전자 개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조사 단계예요. 본격적인 규제나 제재가 들어가기 전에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게 좀 골치 아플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매드맥스 모드가 오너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다들 이 모드를 써보고 유튜브에 영상도 올리고 소셜미디어에 경험담도 공유하고 완전 핫한 기능이에요. 근데 만약 NHTSA가 이걸 문제 삼아서 제한하거나 수정하라고 요구하면 오너들이 실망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동시에 테슬라는 이런 상황에 대비를 잘해둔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드맥스 외에도 여러 가지 스피드 profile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설령 매드맥스에 어떤 제한이 걸려도 사용자들은 여전히 다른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테슬라가 계속해서 운전자가 전적으로 책임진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자율주행의 법적 책임 문제는 정말 복잡해요. 차가 스스로 운전하는데 사고가 나면 누구 책임이냐? 차 제조사? 소프트웨어 개발자? 아니면 운전자? 이게 아직도 법적으로 명확하게 정리되지 않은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는 항상 FSD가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라 supervised, 그러니까 감독이 필요한 보조 기능이라고 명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법적으로 책임이 운전자한테 있다고 주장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점, 조이 클랜더 기자가 직접 매드맥스 모드를 테스트했을 때의 경험담을 다시 한번 들여다볼까요? 기자는 이 모드가 공격적이고 빠르고 자신이 경험한 가장 힘든 교통 패턴과 비슷하게 운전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일반 고속도로에서는 도로에서 가장 빠른 차 중 하나였다고 했죠. 러시아워 교통 상황을 헤쳐나가
는데도 적합한 버전이었다고 했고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매드맥스 모드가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똑똑하게 대응한다는 거예요. 고속도로에서는 속도를 내고 러시아워에서는 차선을 자주 바꾸면서 빠른 길을 찾아가고 이런 식으로요. <laughs> 이게 진짜 AI의 힘이죠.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NHTSA가 추가 정보를 수집하고 있다고 했으니까 앞으로 몇 주나 몇 달 안에 뭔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NHTSA가 조사를 해보니까 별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는 경우예요. 그러면 매드맥스 모드는 그대로 유지되고 테슬라 오너들은 계속 신나게 이 기능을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NHTSA가 일부 수정을 요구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서 최고 속도를 좀 낮추라거나 차선 변경 빈도를 줄이라거나 안전장치를 더 강화하라거나 이런 식의 조건부 승인이 나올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최악의 경우인데요. NHTSA가 매드맥스 모드가 안전하지 않다고 판단해서 사용을 금지하거나 크게 제한하는 경우예요. 근데 이건 가능성이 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운전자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옵션 중 하나일 뿐이고 최종 책임은 운전자한테 있다고 명시되어 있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두 번째 시나리오가 가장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NHTSA가 완전히 금지하지는 않지만 테슬라한테 몇 가지 안전 개선 사항을 요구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테슬라도 그 요구를 받아들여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조정할 것 같고요. 사실 이런 과정이 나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자율주행 기술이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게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규제 당국과 기술 기업이 서로 대화하고 협력하면서 혁신과 안전 사이의 균형을 찾아가는 거죠. 테슬라는 지금까지도 FSD를 계속 업데이트해 왔어요.
버전 14.1.2에서 매드맥스가 추가됐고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버전이 나올 거예요. 그때마다 성능도 개선되고 안전성도 높아지고 사용자 경험도 좋아지겠죠. 이번 NHTSA의 관심도 그런 개선 과정의 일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요. 이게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는 모든 회사들이 비슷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자동화할 것인가, 얼마나 빠르고 공격적으로 운전하게 할 것인가, 안전장치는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이런 것들요. 테슬라가 이번에
NHTSA와 어떻게 협력하느냐가 다른 회사들한테도 하나의 선례가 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테슬라의 매드맥스 모드가 NHTSA의 첫 규제 관심을 받게 된 이야기 흥미진진하죠? 이 모드가 얼마나 빠르고 공격적인지, 조이 클랜더 기자의 직접 경험담은 어땠는지, NHTSA는 왜 개입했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다 알아봤어요. 가장 중요한 건요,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운전대 뒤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운전자가 전적으로 책임을 진다는 거예요. 매드맥스 모드가 아무리 신나고 빠르고 공격적이어도 결국 안전운전은 우리 손에 달려있다는 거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세요. 테슬라 오너분들은 매드맥스 모드 써보셨나요? 어떠셨어요? 너무 빠른가요? 아니면 딱 좋은가요? 댓글로 경험담 공유해주시면 제가 다 읽어볼게요. 그리고 앞으로 이 이슈가 어떻게 전개될지 태조가 계속 추적해서 업데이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자율주행의 미래 함께 지켜봅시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태조였습니다. 안녕.